이제 AV 조리개 우선 모드, 이 모드에서는 조리개 값을 설정하면 조리개 값만 조절할 수 있고 나머지를 자동으로 잡아주는 거죠. AV는 조리개 값 개방을 의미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아무튼 이거 A는 auto일 거고 V는 모르겠네요. 이 모드를 AV로 맞추고 원하는 조리개 값을 선택합니다. 이제 메인 다이얼을 돌려가지고 조리개 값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뷰파인더에서 디스플레이 확인하고, 얘는 반대로 이제 셔터 스피드가 깜빡이면 노출 부족임을 표시하고 노출 과다임을 표시하는 뭐 그런 거네요. 그러니까 조리개 값을 만약에 여기 지금 설명해 보면 조리개 값을 11로 조금 쪼였을 때 지금 30초까지 장노출을 해도 빛이 부족하다. 노출 부족이니까 조리개 값을 더 낮춰서 조리개를 더 열어줘라, 뭐 이런 뜻이라는 거고, 여기 옆에 보면 조리개 값이 지금 4.0이죠. 그럼 이게 지금 조리개 최대 개방 값이 2.8인데 4.0에서 셔터 스피드가 8000까지 올라갔다. 근데 셔터 스피드 최대 8000인데 8000에서도 깜빡인다는 건 8000을 더 넘어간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빛이 너무 많아서 셔터 스피드를 8000까지 올렸음에도 사진이 너무 밝게 나올 거다. 그러니까 조리개를 더 닫아라, 뭐 이런 뜻이겠죠. 그거는 몇 번 해보면 뭐 대충. 조리개 값 표시는 F 슬래시 넘버가 높을수록 조리개 개방은 더 작아집니다. 조리개 표시되는 조리개 값은 렌즈에 따라 다릅니다. 그러니까 F를 숫자로 나누는데 뒤에 숫자가 클수록 숫자가 더 작아지니까 뭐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조리개 값이 약간 반대인데 2.8이면 조리개를 최대한 개방한 거고, 만약에 30이면 뭐 이렇게 숫자가 높아질수록 조리개가 더 이렇게 쪼여지는 뭐 그런 정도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피사계 심도 미리 보기, 피사계 심도 미리 보기 버튼을 눌러 현재 조리개 값 설정 값으로 조리개를 조이십시오. 뷰파인더를 통해 피사계 심도 허용된 초점 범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잘 모르겠네요. 피사계 심도 버튼이 있다는 건 아는데 이 기능은 잘 모르겠는데 이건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F 넘버가 높을수록 전경과 배경 사이 초점이 맞게 보이는 범위가 더 넓어집니다. 그러나 뷰파인더는 더 어둡게 보입니다. 조리개 값이 높아질수록 전경과 배경, 그러니까 어떤 뭐 사물이 있고 그 뒤에 배경이 있으면 사경과 배경 사이에 초점이 맞게 보이는 범위가 더 넓어집니다. 더 어두워지고, 조리개를 변경하고 피사계 심도 미리 보기 버튼을 누르면 live view 이미지에서 피사계 심도 효과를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152페이지를 한번 봐야겠는데요. 피사계 심도 미리 보기 버튼을 누르고 있는 동안 노출은 고정됩니다. 이 잠금 기능이 발현된다는 거네요. 일단은 위에서 지금 AV 모드로 바꿔주고요. AV 모드 바꿔주고 카메라 켜주고, AV 모드에서 지금 설정할 수 있는 거는 역시 지금 AF하고 연사, 단사, 화이트 밸런스, 필터 적용, 그리고 자동 밝기 조정, 이미지 크기, 그리고 노출, 후레쉬 노출 보정, 그리고 AF 초점 이동, 그 정도는 비슷비슷하네요. 여기서 지금 ISO가 자동으로 돼 있긴 한데 한번 잡아보면요. 조리개 값이 메뉴얼 메인 다이얼을 돌려서 왔다 갔다 해보면 조리개 값이 2.8에서 지금 최대 32까지 가능하네요. 그럼 32까지 조리개를 조이면 빛이 적게 들어오는 상태인 거죠. 그럼 ISO가 자동이고 셔터 스피드가 자동이니까 셔터 스피드는 최대한 떨어질 테고 빛을 많이 받기 위해서 ISO는 올라가겠죠. 빛을 더 밝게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이 상태에서 지금 눌러보면 조리개 값 32에서 적정 이미지를 찾으려면 ISO는 6400까지 올라가야 되고 셔터 스피드는 50까지 떨어졌다는 거죠. 근데 제가 약간 애매한 거는 지금 조리개 값을 조였을 때는 그러니까 배경하고 전경에 초점이 명확하게 맞게 된다는 거고, 아까 그 책에 나온 설명에, 여기 매뉴얼에 나온 설명에 의하면 이 조리개 값을 떨군다면 이 초점에 맞는 전경과 배경의 범위가 좁아지니까 이 스파이더맨은 선명하게 나오고 배경은 흐리게 되는 뭔가 아웃 포커싱 효과 같은 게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설명이었고, 지금 상태에서 조리개를 최대한 개방했다는 2.8로 숫자를 낮춰서 조리개를 최대한 개방하니까 지금 ISO는 자동이긴 하지만 초점을 잡아보면 ISO는 최소인 100까지 떨어졌고요. 충분히 빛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는 뜻이죠. 셔터 스피드는 100까지 올라갔고, 여기서 아마 ISO를 더 올리면, 수동으로 ISO를 올리면 셔터 스피드가 지금 80인데 더 올릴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ISO를 뭐 한 800, 한 800? 800까지 한번 올려보죠. 800 올리고 스파이더맨을 잡으면 셔터 스피드가 1640, 1000 이 정도까지 올라갔죠. 지금 800, 1000까지. 그런 관계는 몇 번 해보면서 감도를 올릴 것이냐 아니면 셔터 스피드를 뭐 내릴 것이냐 이런 선택의 기로긴 한데, 일단 감도는 최대한 낮은 100이나 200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지 놔둬야 되고, 셔터 스피드를 조절해서 뭐 해본다든가 아니면 어떤 특수한 느낌을 뭐 셔터 스피드를 장노출을 만들어서 특수한 느낌을 만들지 않는 이상 일반적인 사진에서 가능하면 감도는 최대한 낮은 100이나 200으로 해놓고 찾는 게 좋겠죠. 그러면 조리개 값 표시, 그러니까 조리개의 의미에 대한 것도 그거고요. 조리개 값이 높아서 쪼여질수록 전경과 배경 모든 전체 화면에 초점이 명확해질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낮은 조리개 값이 낮아서 최대한 조리개가 개방이 되면 뭔가 약간 아웃포커스처럼 전경은 선명하고 뭐 이런 건데, 여기 있네요. 전경과 배경이 선명, 높은 조리개를 사용하면 조리개 값을 32까지 한번 쪼여보니까 이 카드가 이런 식으로 전경과 배경이 전부 다 이렇게 또렷한 사진이 나오는데, 조리개 값을 낮춰보니까 한 5.6까지 낮췄네요. 그럼 조리개는 더 많이 열린 건데 이때는 배경이 흐려지면서 초점이 맞는 영역이 작아진다는 뜻인 거죠. 예를 들면 그냥 대낮에 밝은 화면에서 앞에 사람이 있고 뒤에 멋진 풍경이 있는 사진을 찍는데, 보통의 인물 사진들은 대부분 인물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배경은 다 이렇게 흐릿하게 날아가면서 뭔가 약간 뽀사시한 뭔가 부드러운 그런 인물 사진의 느낌을 살리잖아요. 근데 만약에 인물 사진을 찍는데 이 배경에 만리장성이나 어디 해외 유명 여행지를 가서 그 인물 사진을 찍는다 그러면, 그냥 나뭇잎이나 풀밭이라 그러면 여기 배경이 흐려지면서 인물의 초점이 맞춰 있고 거기에 이목이 집중되게 하면 더 멋있긴 하겠지만, 어딘가 놀러 가서 사진을 찍는데 이렇게 줌을 딱 당겨 가지고 얼굴을 찍는데 이왕이면 배경도 선명하게 같이 나오면 이 사진이 어디서 찍었는지도 알 수 있고 뭔가 더 기억에 남는 그런 사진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조리개 값을 그냥 개방해 가지고 줌을 당겨 가지고 얼굴을 한 이만하게 해가 얼굴에 초점을 딱 맞췄는데 그럼 배경이 날아가 버리는 경우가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그럼 피사계 심도 버튼을 눌러 가지고 현재 조리개 값으로 사진이 어떻게 나오나 확인을 하고, 조리개를 최대한 올려 가지고 조리개를 이렇게 조이면은 이런 식으로 배경도 배경에 있는 어떤 유명 관광지도 나오고 인물도 나오고 하는 그런 사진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사람 사진이 아니고 그냥 풍경 사진이라면 사실 조리개 값이 의미가 없는 게, 워낙 이 풍경이라 그러면 이렇게 가까이 있는 것과 멀리 있는 사물이 있는 게 아니고 전체가 다 멀리 있기 때문에 그 멀리 있는 것들 간의 어떤 심도, 그 멀리 있는 것들 간의 거리 차이까지 카메라가 잡아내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어차피 조리개 값이 낮든 높든 상관없이 이 멀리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추면 걔네가 거의 평면적으로 카메라한테는 보이기 때문에 카메라가 인식을 해가지고 전체가 다 선명하게 나오게 되죠. 근데 이제 인물 사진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거하고 뒤에 있는 어떤 사물의 거리차가 좀 크게 날 때, 그럴 때도 전체를 선명하게 하기 위해선 조리개 값을 올려가지고 조리개를 조여줘야 되고, 조이면 가능하고, 이렇게 거리 차이가 있을 때 초점 맞춘 영역하고 안 맞춘 영역하고 뭔가 이렇게 흐릿하게 약간 그 뭔가 흐릿한 그런 효과를 얻고 싶으려면 조리개 값을 낮춰가지고 조리개를 최대한 개방해주면 이런 사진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조리개 값을 내리는 거는 사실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조리개 값을 최하인 2.8로 했을 때 조리개가 최대 개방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어차피 빛이 충분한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제한은 없는데, 조리개 값을 올린다는 건 그만큼 빛이 들어오는 양이 작아진다는 건데, 뭐 충분한 밝기에 이런 대낮에 찍는 게 아니고 어디 실내에서 사진을 찍을 때 조리개 값을 올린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빛 양이 줄어드니까 감도를 올려가지고 사진이 흐릿해지거나 아니면 셔터 스피드를 더 내려가지고 뭐 이렇게 손떨림이 심해진다거나 뭐 그런 경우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조리개 값을 내려서 찍는 건 사실 별 문제가 안 되지만, 조리개 값을 올려가지고 전체를 다 선명하게 찍는다거나 뭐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는 거는 제약이 있기 때문에 뭐 그 정도를 참고로 알고 있으면 조리개 값까지 나중에 활용하는 상태가 오면 뭐 최우선으로는 그냥 ISO 감도 조절을 해가지고 사진 조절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셔터 스피드 이용해서 하겠지만, 그 외에도 조리개 값을 이용해서 뭐 이런 약간 초점이 맞고 안 맞고 이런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거 정도만 그냥 알고 있으면 되겠죠. 그냥의 문제인데, 이게 지금 피사계 심도 미리 보기 버튼이라는 걸 이용을 하면 현재 조리개 값에서 보이는 현재 사물이 어느 정도까지 선명하게 나오고 어느 정도는 흐려지고 뭐 이런 것들을 미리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솔직히 잘 이해는 안 되는데 지금 이리저리 해보니까 그냥 반셔터나 이런 걸 눌러서 그 초점을 막 AF로 고정했을 때는 live view에 보이기는 사진이 뭐 약간 흐리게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 조리개 값으로 사진을 찍었을 때 조리개 값을 만약에 32까지 뭐 30까지 최대한 쪼였다면 전경과 배경의 흐림의 차이가 없이 둘 다 선명하게 나온다는 거잖아요. 근데 라이브 LCD 화면에서는 약간 배경 쪽은 흐리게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이 조리개 값으로 찍었을 때는 선명하게 나온다 라는 걸 이 피사계 심도를 통해서 미리 볼 수 있다는 뭐 그런 건데요. 이걸 눌렀을 때 이제 그 노출이 고정되기 때문에 A 잠금 기능이 있긴 한데, A 잠금하고는 또 다른, A는 그냥 현재의 그 노출 정도를 잠궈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건데, 얘는 그냥 부가적으로 A 잠금이 있고 실질적으로는 피사계 심도를 미리 볼 수 있는 뭐 그렇다는 건데, 이걸 어떻게 살펴볼 수 있을지는 솔직히 모르겠는데, 이 조리개 값이 2.8이고 2.8에서 초점을 잡으면 스파이더맨은 선명하게 나오고, 이게 좀 감도를 올려가지고 사진을 좀 밝게 만들어야겠네요. 일단 자동으로 해보죠. 자동으로 하고 하면 스파이더맨은 선명하게 나오는데 뒤에 있는 선풍기나 이런 나무 쪼가리는 좀 흐리게 나오는 상태가 되는 건데, 얘를 좀 앞으로 가져와서요. 지금 렌즈가 초점거리가 상당히 긴 편이라서 예를 들면 지금 어떻게 설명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하면 지금 배경에 있는 나무 토막이나 선풍기는 약간 흐려지고요. 그리고 스파이더맨에 초점이 맞춰져 가지고 그 선명한 상태가 된 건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조리개 값을 올려보면요. 조리개 값을 한번 올려보죠. 조리개 값을 뭐 한 32 최대까지 올려서 조리개를 최대한 쪼이고 나서 초점을 잡아보면, 여기서 볼 때는 여전히 선풍기 날개는 흐리게 나오고 나무 토막도 흐리게 나오죠. 배경하고 전경하고 차이는. 그 앞에 있는 이 책의 새긴 부분도 역시 흐리게 나오는데, 이 카메라에 있는 여기에 있는 그 피사계 심도 버튼을 눌러 가지고 한번 이걸 누르고 있어 보면 현재 조리개 값의 이미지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여준다 이거죠. 그러면 초점을 잡고 눌러 보겠습니다. 눌러 보면 지금 책의 글씨도 선명해지고 배경에 있던 나무 토막이나 선풍기도 초점이 맞은 것처럼 나온다 이거죠. 흐리게 나오지 않고. 얘를 다시 떼보면 책에 있는 글씨 같은 거 다시 흐려졌죠. 선풍기는 더 진해지고, 피사계 심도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나오는 건데, 지금 여기 별 표시 있는 게 A 잠금 버튼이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피사계 심도 버튼도 누르고 있으면 이미지도 선명해지기도 하지만 A 잠금 기능까지 발현이 돼가지고 뭐 어두운 데로 가나 뭐 노출의 변화가 없고요. 근데 A는 이 위에 있는 이 A 잠금 버튼은 현재 노출 정도를 그냥 잠궈주는 그 정도 역할만 할 뿐이지, 얘가 뭐 이미지가 선명해지진 않거든요. 이렇게 보면 뭐 책의 글씨가 선명해진다거나 배경 이미지가 선명해지진 않는데, 이제 피사계 심도 버튼을 누르면 현재 조리개 값으로 실질적으로 찍힌 이미지를 표현한다는 거죠. 한번 찍어보죠, 한번 사진을. 지금 이 LCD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책에 있는 글씨나 이런 것들이 흐려지게 나와야 정상인데, 책의 글씨까지 선명하게 나왔네요. 그 조리개 값이 32로 조리개가 최대한 쪼여져 있어 가지고 지금 전체적인 어떤 선명도가 올라갔다 그래야 되나? 전체적인 어떤 피사계의 심도를 표현했다 그래야 되나? 뭐 어떤 <laughs> 용어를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거죠. 그럼 여기서 만약에 조리개 값을 낮추고 한번 찍어 볼까요? 조리개 값을 2.8로 낮추고 역시 상황은 비슷하게 스파이더맨을 잡고, 지금 LCD 화면상에서는 책이 흐리게 보이는 게 맞고요. 이대로 찍어보면 여기 책이 글씨가 흐리게 나오긴 했네요. 조리개 값은 2.8이고 그러니까 스파이더맨 이 주변까지는 초점이 확실히 맞았지만 그 외의 심도는 제대로 파악이 되지 않는 뭐 그런 상태인 거죠. 근데 조리개 값을 32로 했을 때는 전체적인 심도가 파악이 되고 여기 글씨도 선명하고 배경도 선명하고, 아마 풍경 사진이나 이런 거를 선명하게 찍기 위해서는 조리개 값을 최대한 올려서 조리개를 쪼여 가지고 찍는 게 그런 거에서 약간 포인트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 저도 이거를 보긴 했는데 아무튼 조리개 값에 대해서 그렇게 명확하게 어떤 개념을 잡고 있지 못했는데, 이거 보니까 상당히 보고 좀 만져보고 피사계 심도 버튼을 눌러보니까 이 심도 버튼을 이용해서 현재 조리개 값에 나오는 실질적인 이미지를 미리 볼 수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겠네요. 요거는 괜찮은 것 같네요.